초롱초롱한 눈망울에 아이고 저 쉴 새 없이 오물거리는 입.
응?
오라, 물갈퀴가 달린 요상한 발에 꼬리라곤 찾아볼 수 없는 수상한 뒤태까지.
응?
아니 당치 그 정체가 뭔지 좀처럼 가늠할 수 없는 독보적 비주얼을 자랑하는 녀석은 대체 누굴까?
누구지?
어?
이 친구는?
나 물어봐라.
이 친구들은 카피바라라고 하는 친구들이고요. 카피바라 같은 경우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설치류로 아주 유명한 동물.
아, 카피바라라 하면 남미 아마존강 유역에 주로 서식하는 야생동물로 최대 무게 80kg, 길이 1.3m의 거대한 몸 크기를 자랑할 뿐만 아니라 육지와 물속을 자유롭게 오가며 생활하는 것이 특징. 특히 10마리 이상 무리를 지어 살며 공동 육아를 한다는데
되게 큰 쥐 같기도 하고.
독특한 비주얼도 비주얼이지만 카피바라의 높은 인기는 특유의 성격 때문이라고.
아하.
친화력으로 되게 유명한 동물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동물계의 천사라는 이름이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사람을 좋아하는 모습들이 있어요.
우와.
연관 검색어가 친화력일 만큼 사교적인 성격으로 유명한 카피바라. 그 어떤 동물과도 종을 초월한 우정을 나누는 모습이 공개되며 동물계의 평화주의자라는 별명까지 붙었다는데 그야말로 동물계의 그냥 인싸다,
아, 귀여워.
아, 그래요?
인싸. 곁에 누가 있건 말건 그저 평화롭기만 하고, 아, 참 성격 참 좋아 이 친구.
어머머머머.
심지어 사람들과 눈을 마주쳐도 눈 하나 꿈쩍 않고 내 갈 길 가는 태연함에, 야, 촬영 중인 제작진을 향한 호기심까지.
천사 맞네요.
<laughs> 얘 뭐냐? 아저씨 지금 못 찍어요. 나 오늘 눈곱도 안 뗐는데 내려 찍지 말고 위로. 그렇지, 그렇게 찍어줘야 좀 길어 보여. 길쭉하게. 그거 몰라? 이거 뭐 발랐어? 무슨 냄새? 아, 참견도 모자라 밀착 스킨십에. 아, 날 좀 이쁘게 찍어봐, 날 좀.
얘네 되게 매력 있다.
야, 붙임성 대박이다, 대박.
귀여워.
어? 따로 훈련을 시킨 적도 없건만 사람을 어찌나 좋아하는지 사육사 뒤를 저렇게 졸졸 따라다닌다는 카피바라. 이건 뭐 강아지네, 강아지.
눈이
호기심이 많나 봐요.
응? 그렇게 사육사 껌딱지를 자처하다 보면 요렇게 <laughs> 콩고물이 떨어지긴 하지만 녀석들이 먹을 것보다 더 좋아하는 게 따로 있다고.
경계도 없고.
강아지 같아요.
마사지 해주는 걸 먹는 것보다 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기분이 좋으면 털이 이렇게 곤두서는 특징이 있어요.
털이 곤두선다고요?
와, 와.
오, 대박, 진짜 선다서.
기분 좋으면.
쓰네요, 정말.
신기하게도 기분이 좋으면 털이 하늘을 향해 곤두선다니.
오.
야, 사육사의 손길에 기분 up, 털도 up.
진짜 교육적인 영상이다.
<laughs> 야, 이거 고슴도치 같다. 그렇지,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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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지금 먹고 있다가도 이렇게 안 긁어주면 또 이렇게 움직이다가 긁어주면 바로 멈춥니다.
<laughs> 손만 대면 무슨 스위치라도 누른 것처럼 오물거리던 입을 멈추고 가만히 손길을 느낀 녀석. 어휴, 좋아.
매력 있어.
아, 진짜 웃기다.
와, 진짜 매력 있어.
손길 한 번에 아이씨고 아이씨고 아유 기절하듯 누워버리니. 야, 얘들 진짜 웃기네.
이야. 진짜 매력 있구나, 이 친구들.
심지어 얘 자냐? 자? 자? 야, 더 웃긴 건 아직 손도 안 대는데 일단 눕고 본다는 거. 야, 그 모습에 사육사 녀석이 원하는 대로 구석구석 마사지를 해주자. 아유, 그 손길에 바로 꿈나라로 직행하는 녀석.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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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진짜 웃긴다.
애기네, 애기. 응?
아, 진짜 맛있게 잔다.
자, 그렇게 카피바라 하우스엔 평화가 찾아오고.
뿌잉뿌잉 빠직 이름이.
빠직뿌직.
오, 여긴 수영장? 오, 더운 날씨에 물놀이라도 즐기려나 했더니 너 뭐, 어머, 너 뭐, 여기다, 어머.
아하, 네, 배변 활동을 물에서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물돼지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수영을 잘하는 친구입니다. 네, 잠수도 최대 5분 동안 할 수 있는 친구인데
발에 갈퀴가 있었잖아요.
천적을 피해 물속에 몸을 숨기고 볼일도 물에서 해결한다는 카피바라는 이렇게 발에 물갈퀴가 달려있다고.
다.
어디 그럼 그 실력 한번 볼까? 어우, 곧장 물로 입수하는 녀석은 마치 와, 물개 같다, 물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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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수중생활도 너무 잘하고.
이야, 깊이 잠수해서 유유히 물속으로 헤엄치는데 누가 느긋한 성격 아니랄까.
와.
수영도 그냥 서두르지 않고 여유롭게 즐기는 녀석. 아이고, 이 무더위에 얼마나 시원할까. 어? 아이고, 아이고, 수영을 하다가 이렇게 살짝 얼굴만 내민 채 휴식도 취하고 주변도 살피고 아주 제대로 만끽하네, 만끽을 해.
앉아있는 거 봐요.
아유, 진짜 부럽다, 부러워. 아이고, 나온다, 나온다. 오!
얘네도 친구들이네.
가만, 얘들도 카피바라인가?
색깔이 좀 진해요, 더.
근데 한눈에도 훨씬 미니미니한 게 아직 어린 카피바라 같은데.
아, 애기들인가 보다.
그런 것 같죠?
이야, 호기심 가득한 얼굴로 방사장 곳곳을 탐색하기 바쁜 녀석들.
어머, 얘네 애기인가 보다.
얘들은 누군가요?
이번에 새로운 친구들이거든요. 태어난 지 약 6개월 정도 된 친구들이고, 네, 순서대로 뽀잉, 뽀옹, 뽀뽀, 뽀삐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머, 어머.
오, 이렇게 이름을 헷갈리게 지으셨대.
아, 이런 식으로 많이 지으시는구나.
아, 여튼 해외에서 한국에 온 지 이제 한 달째라는 새끼 카피바라들. 아직은 현지 적응 중이라 서로의 안전을 위해 기존의 카피바라 무리와는 따로 분리된 채 지내고 있다는데.
<laughs> 궁금한가 봐요.
나들이 가자. 자, 가자, 가자, 나들이 가자.
어? 갑자기 나들이라니. 얘들 오늘 어디 가요? 나들이?
그동안에 요 간이방사장에서 적응을 했거든요. 네, 적응이 잘 돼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한번 이 대방사장으로 나오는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동안 안전을 위해 안쪽 방사장에서만 지냈던 새끼들이 선배 카피바라들이 지내는 넓은 방사장으로 처음 나가는 날이라고.
오.
뭐든 첫 경험이 중요하다고 이곳에 잘 적응해야만 선배들과의 합사도 가능할 거라니. 자, 긴장된 마음으로 지켜보는데 새로운 곳에 오니 긴장한 것도 잠시. 아이고, 이내 먹느라 정신없는 녀석들. 적응력 하나는 진짜 타고났다. 타고났어.
<laughs> 이 맛집이네. 너무 마음에 들어. 어디 저쪽에 뭐가 있나?
오,
그리고는 어느새 물가로 모여든 녀석들. 원체 물을 좋아하는 녀석답게 물에 발부터, 아이고 빠졌다 빠졌어. 발담글에다 빠졌다.
놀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놀란 것 같은데. 아유 아유 어떻게 어떻게.
처음이잖아요.
어머, 녀석 보게 누가 가르친 적도 없는데 헤엄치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다.
예, 본능, 본능.
이야.
맞다.
카피바라 맞네 맞아.
그렇네요.
그렇네요.
예, 이제 이 맛을 알게 된 거죠.
첫 수영까지 무사히 마치고 낯선 장소에서 여유롭게 첫 식사까지 즐기는 녀석들.
아, 우리도 물놀이 끝내고 밥 먹을 때 진짜 맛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저 배 좀 봐라, 배 좀 봐. 아유, 이제 걱정 안 해도 되겠다. 그쵸?
처음 나오기 전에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걱정을 했던 거랑 좀 다르게 적응이 굉장히 빠르고 여기 처음 나온 환경에 호기심이 많아서 그런지 여기저기 탐방도 하고 다니는 모습도 많이 발견되는 모습도 있고.
그렇게 새끼들의 방사장 적응 훈련이 계속되던 어느 날,
나오실 때 안전뜰방하고 안전장갑.
이? 다른 때와 달리 삼엄한 분위기 속에 심각한 표정으로 모인 사육사들. 안전장비까지 갖춘 걸 보면 뭔가 큰일을 앞둔 것 같은데 대체 무슨 일일까?
기존 개체 3마리하고 새로 도입된 개체 4마리가 이렇게 함께 마주치는 날이거든요.
아.
떨리네요.
우리 보통 적게는 10마리, 많게는 50마리까지 무리를 지어 살아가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그 무리 속에서 10마리한테서 서로 사회성 배우는 게 있을 거고요.
야생에서의 카피바라는 보통 10마리 이상 무리지어 생활하고 그 속에서 사회성과 무리 생활을 배우는 만큼 선배 카피바라들과 합사를 진행하려는 건데, 서로에게 쏠릴 관심을 분산시키고 먹으면서 긴장도 풀 수 있게 카피바라들이 가장 좋아하는 대나무를 방사장 곳곳에 두는 사육사들. 자, 그렇게 준비를 마친 뒤
네, 지금부터 카피바라 방사 진행해 주세요.
드디어 선배 카피바라부터 밖으로 내보내는데, 그간 울타리 사이로 얼굴을 마주한 적은 있지만 직접적인 대면은 처음이기에 더욱 조심스럽기만 하고, 다행히 대나무 먹는데 정신이 팔려 있으니
오케이, 양호.
약간 긴장이 되긴 하네요.
와, 저희가 떨리는데요?
그러니까요.
어린 카피바라들을 방사장으로 내보내는데 그간 방사장 적응 훈련도 마쳤겠다. 익숙한 듯 밖으로 나온 신입들. 아, 이건 내가 다 긴장되네.
어?
근데 그때 겁도 없이 선배 곁으로 다가가는 한 녀석,
어,
어.
괜찮을지 긴장 속에 지켜보던 그 순간 어떻게, 아, 어머나, 다행히 뉴페이스의 등장에도 별 반응 없이 돌아서 버렸다.
어떡해!
아, 오, 서열 1위.
아, 리리.
평화주의자.
탐 많은 카피바라답게 대나무 먹방을 펼치느라 신입 카피바라들에겐 딱히 관심도 없어 보이는데, 자,
아무도 안 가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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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그 모습에 용기를 얻은 건지 새끼 카피바라 중 수컷인 보잉이가 선배들 사이에서 함께 먹기 시작하고,
얘 굉장히 대범하다.
<laughs>
야, 그런데도 싫은 기색 하나 없으니 다행이네, 다행이야.
아니, 한 자리를 딱 차지하고.
이대로 합사가 성공적으로 끝나는가 싶던 그때, 어!
어머. 오!
갑자기 뽀잉이를 향해 돌진하는 빠지기.
아, 빠지기.
계속해서 뽀잉이를 쫓으며 공격을 시도하는데 어여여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녀석이 난데없는 폭주에 사육사들도 긴장 백배. 빠지기를 막느라 정신이 없다.
아, 그래서 장갑을.
하지만 잔뜩 성이 난 빠지기는 분을 삭이지 못하고 다른 새끼들까지 공격하려 하는데 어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아니 잘 있다 갑자기 왜 그래? 안돼 안돼 안돼. 야 그만.
시간이 좀 걸리는군요.
어디 갔어? 그만 그만. 에헤 그만. 애들한테 왜 그래 애들한테.
이 이름도 빠지기야.
빠직했어. 빠직.
오, 저 언니 뭐냐, 심장 떨려. 눈 깔어.
별로 신경을 안 쓸 것 같았는데 이게 야생 본능이라서 그런지 몰라 서열을 확실하게 갖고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암컷 말고 수컷 위주로 굉장히 견제가 들어가고 공격성 행동이 많이 보이네요. 첫 합사를 했으니까 이거를 계기로 다음 합사할 때는 저희가 좀 더 만만의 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뭐 통과 의례 같은 거죠.
네, 맞아요.
빠지기가 날선 반응을 보이는 이상 아무래도 7마리 전부를 함께 합사시키는 건 무리가 있다고 판단.
인형 같아, 인형.
시간을 두고 좀 천천히 함께 지낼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기로 했다. 그리고 며칠 뒤 다시 찾은 카피바라 하우스. 비장한 각오로 다시 한번 녀석들의 만남을 준비하는데 저기 오늘은 어떤 계획이신가요?
그러니까 우선은 서열 1위 뿌잉이와 함께 관계 형성이 잘 형성만 된다고 하면 서열 2위, 서열 3위 우리 개체들이 아이를 잘 보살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꼬잉이는 괜찮았잖아요.
아하, 그러니까 선배 카피바라 중 서열 1위인 뿌잉이가 먼저 새끼들을 무리로 받아들인다면 나머지 두 녀석도 이를 따르지 않을까 싶다는 것.
빠지기가
내가 여기 대장이야, 대장.
좋은 전략 같은데요.
네.
밖으로 나온 뿌잉이를 보자. 며칠 전 호되게 당한 기억이 소환된 건지 아이고 슬금슬금 눈치를 보는 새끼 카피바라들. 그리고 이내 구석으로 숨기 시작한다. 아유, 그럴만도 하지.
아이씨, 조용히 들켜, 저리 가.
순식간에 숨어버린 새끼들을 물끄러미 바라보던 뿌잉이 뭔가를 결심한 듯 새끼들을 향해 성큼성큼 다가서는데 아, 괜찮을까?
역시 보스 느낌이 있어요.
모두가 긴장하며 지켜보던 그때 숨어있던 새끼를 발견한 뿌잉이 혹시 공격하는 건 아닐까 했지만 어라?
어휴, 어휴.
귀엽게 봐주는 것 같은데.
아유, 거기 왜 숨어있냐가, 응?
오.
이윽고 선배 뿌잉이를 따라 오! 숨어있던 새끼 카피바라들이 하나둘 밖으로 나오기 시작하고 이야!
다 나와요.
야, 무슨 최면에라도 걸린 듯 뿌잉이 뒤를 졸졸 따르는데 야, 이건 마치 엄마를 따르는 새끼들의 모습 같기도 하고 어?
이제 의지할 데를 찾았어.
아무래도 뿌잉이를 리더로 받아들이기 시작한 모양이다.
공동육아를 한다니까.
야, 사육사가 주는 간식도 새끼들하고 나눠 먹는 뿌잉이를 보니 아유, 역시 서열 1위는 뭔가 달라도 확실히 다르다.
그렇죠.
어?
꼬잉이 너무 착하네요.
있는 자의 여유.
확실하게 리더십이 있고 포용력이 있는 모습이 확실하게 있네요.
당분간 서열 1위인 뿌잉이와 함께 지내면서 서로에게 익숙해지면 뿌지기 빠지기도 새끼들을 무리로 자연스레 받아들일 거라고.
처음 서로를 가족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한 날을 기념하며 오늘 아주 그냥 제대로 특식을 마련한 사육사들.
회식이네. 와, 진짜 뷔페다.
이야, 카피바라들이 좋아하는 채소들로 초대형 채소 케이크가 준비되고, 어머, 오늘 완전 파티다 파티.
뷔페야, 뷔페. 와, 데코 완벽해요.
예쁘게도 해놓으셨네.
채소 케이크.
채소 뷔페를 방불케 하는 푸짐한 음식에 선배 뿌잉이도 다가와 사육사들이 준비한 채소를 마음껏 즐기는데, 아이고,
잘 지냈으면 좋겠다.
젊은 피들을 자기 편으로 만드는 거예요, 지금.
아, 이거 큰 그림 그리나요?
얼굴을 마주보고 맛난 음식을 먹다 보면 머지않아 서로를 진짜 가족으로 받아들이지 않을까? 응?
자네들이 내 미래야.
아이고, 사이좋게 파티를 즐기는 녀석들을 보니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응? 그쵸?
그래서 무리의 구성원으로서 이 친구들을 받아들인 것 같고요. 이렇게 밥도 잘 먹고 안 싸우는 걸로 봐서는 앞으로 잘 지낼 것 같습니다.
시간을 점차 두고 우리 뿌잉이 다음에 뿌지기, 빠지기 친구들도 함께 얼굴 익히게 하고 신뢰감이 형성이 되면 뿌잉이를 필두로 새로운 우리 카피바라 무리가 형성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유, 그러게요. 뭐 아직은 시간이 좀 더 필요하겠지만 선배들의 가르침 속에 곧 7마리 카피바라가 평화롭게 어울려 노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아이고.